안녕하세요. 다들 누워 계시네요. 네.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저희 지금 밥 먹고 잠깐 쉬는 시간 이용해서 저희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원래 이런 얘기 자주 하세요?
아유, 매일 하죠 이거. 얼마나 재밌는데 이게. 이왕 이렇게 찍는 김에 한번 꿈 공유 한번 해볼까요?
한국 과학계의 총화가 되는 것입니다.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회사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그 기술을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누가 같은 꿈을 꾸고 그 꿈을 위해 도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겁니다.
교수가 된 후에 혁신적인 교육과 연구를 통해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는데 기여하는 것입니다.
연구의 성과를 통해서 혹은 뭐 이렇게 사람들과 일하는 걸 통해서 이제 세상에 더 좋은 걸 보는 거죠.
훌륭한 기업을 만들어서 파생되는 이윤으로 연구소를 만들고 싶고요.
인류의 건강과 평등의 그런 그걸 위한 연구에 뭔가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훌륭한 교수가 돼서 우리 교수님처럼 훌륭한 제자들을 많이 많이 키우고 어, 또 내보내는 그런 교수가 되는 겁니다.
서로에게 이렇게 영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함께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 곳에 관계없이 모두가 이렇게 느낌과 생각을 공유하고 꿈을 공유하면서 살 수 있는 세상입니다.
제가 만든 기술을 사람들이 사용을 해서 사회에 변화를 주는 게 제 꿈입니다.
위대한 사람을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곳 Binel에서 열심히 연구할 수 있는 환경과 기회를 주셨습니다.
기술 창업이라는 것에 대해서 엔지니어로서 상당히 기, 사회에 기여하는 길이라고 동기부여를 많이 주셔가지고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시곤 하는데 저도 연구함에 있어서 그런 열정을 본받아
졸업을 할 때가 됐다는 말은 이제 교수님한테 신세를 좀 갚을 때가 된 게 아닌가.
교수님 자체가 제가 하고 싶은 꿈을 한 발짝 먼저 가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교수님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저한테 다 도움이 되고,
열정이랑 영감으로 저를 항상 자극하게 만들어주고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파워에이드?
핫식스.
목표가 딱 정해져 있고 거기를 달려가니까 리소스만 들어가게 되는 그런 거잖아요. 파워에이드가 뭔가 그런 느낌이죠. 예전에 교수님께서 제가 들어본 노래는 사실 난 알아요밖에 없어요.
난 알아요밖에 없지 않나요?
코뿔소가 생각이 나는데요. 강인한 이제 풀을 앞에
회! 동물. 감히 교수님께 동물을.
아. 어... 말? 네, 말처럼 몸이 아주 아름다우시고 피부도 좋으셔서. 성식이. 어... 까매서 까만 말?
지윤 언니?
유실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상욱이가 좀 약간 여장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상욱.
여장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멤버는 물어봤었는데 상욱이 형을 뽑아주신 분이 있었어요. 소감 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누구세요? <laughs> 당신 누구야?
영훈이가 다산할 것 같아요. 음. 실험을 같이 하면서 보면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는데 그런 에너지를 아이를 만들
다산?
아이를 많이 낳을 것 같은.
나?
삶이란 삶이란
삶이란? 삶이란? 야, 어렵잖아.
끊임없이 성장하는 것.
내 인생의 전부?
저희 취미이자 특기이자 어, 저희 안식처인 그런 존재이죠.
술? 모르겠는데 지금 마시러 갈까?
아, 네.
그런 거.
교수님, 제가 힘들어할 때 술 한 잔만 사주시면 다시 <laughs> 힘이 납니다.
아, 나 술 잘 안 먹어.
제가 가장 많이 벌겠습니다.
돈 제가 제일 많이 벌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교수님 안녕하세요. 이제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저희들이 이렇게 Binel 학생들이 이렇게 교수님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자
교수님 초상화를 멤버 모두의 꿈을 이렇게 한 줄 한 줄 써서 만든 거거든요. 우리의 꿈으로 Binel이 앞으로 계속 나아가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교수님의 열정을 보고 배워왔듯이 앞으로도 교수님께 많이 배우면서 열심히 그리고 즐겁게 Binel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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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